자, 저리 가시고, 소리 좀 줄이고. 자, 일단은 오늘 <clears throat> 승패가 좀 어려워가지고 언어바로 잡고 왔는데 잘 들어왔다. 이 언어바 맞추기가 존나 힘들어요. 어? 씨발. 방송 접어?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, 아씨, 지금 <laughs> 방송 중인데, 씨발. 방송 중인데. <laughs> 잠깐만. 예를 들어, <clears throat> 20일에 마감이다. 근데 20일까지 수익이 안 났다. 그러면 20일, 뭐 23일, 뭐 22일, 22일, 뭐 등등등등등, 수익, 20일 수익. 이해 안 되나 이거? 아, 씨발. <laughs> 내가 설명을 족같이 했나? <clears throat> 수익, 날 때까지, 기간 연장. 오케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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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 중인데, 씨발. 설명해 줬습니다. <laughs> 아니, 씨발, 어? 오케이. 자, 방송하고, 표 나옵니다. 자, 이게 여기 써놨잖아, 이게. 근데 마감일이 20일인데, 수익 날 때까지, 26일 연장. 그러니까, 기간 연장. <coughs> 잠깐만. 기간. 그냥 방장은 저기 뭐야, 어? 통장. 이 토토 통장을 따로 만들어서 써. 그렇기 때문에, 한 달에 이제 300을 키핑해 놓거든? 근데 최근에는 방장이 이제, 소액으로만 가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경기 뭐 한 50공 갈 때 말고는, 소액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, 150공만 이제 매달 리필을 해놔. 딱 보면 이제 이번 달에 수익 남는지 안 남는지 딱 나오지. 그래서 만약에 이번 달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뭐 20콩이다. 그러면은 20콩, 20콩 이제 수익 날 때까지 계속 그냥 기간이 연장되는 거예요. 한 달분만. 뭐 일주일 뭐 이렇게 일주일 분들 뭐까지 받으면 방장이 머리 아파서 안 돼.
<clears throat> 자, 가보자. 지금 뭐 이번 달 보면은 방장이 약간 이제 이번 달 한번 쫙 봤는데 올락이 없어 거의. 거의 뭐 주력 아니면 부주력이 들어오는 상황이고 좀 아쉽게 좀 부러지지. 올킬이. 좀 올킬이 좀 아쉽게 부러진다고. 자, 어제도 뭐 어제는 좀 안 좋았지. 양키스 오버가 안 나와서 씨발 느바 오쿨성에 맨시티 2만에서 들어왔고, 엔젤스 오버 들어왔는데 매치. 그래서 방장이 또 얘기를 해. 앞 경기 부러지면 무조건 뒷경기 다 가라고. 방장이 이거 다 신경 써가지고 배팅 아니 표를 짜주는 거야. 항상 보면은 시간대별로 딱딱딱 딱딱딱딱 붙어 있잖아. 아니 딱딱딱 뭐야 조합이 나가잖아, 그지? 심심하지 말라고. <clears throat> 그래서 만약에라도 앞 경기 부러지면은 뒷경기 가면 돼. 방장도 이거 어제 뒷경기 갔어. 오클성의 맨시티 2만에서. 이거 10시 경기였고 이거 9시 경기가 아니야. 이거는 양키스는 12시 경기였고. 그래서 이날도 뭐 주니치 프로에 한라송 들어왔고, 이날은 야, 이 씨발 이 개새끼들, 와, 개리그는 역시 안 돼. 안 돼. 이 또, 이 전력 차이도 많이 나는데 씨발. 충북 청주가 거의 뭐 라인업에서 애들 빠진 애가 많았었고, 부산 아이파크는 거의 풀 라인업이었고, 족가고 있네 씨발. 이거 일반 배당이 씨발에 1.4 배당이었어. 그만큼 전력 차이가 많이 났단 말이야. 근데 결국은 아니 2대2 분하냐 씨발. <laughs> 이날도 뭐 샌디승에 애리조나승 잘 들어왔고, 이날은 간만에 내가 이제 여배를 잡고 왔는데, 여배 와 그냥 <clears throat> 일본은 그냥 씨발 개 박살이 나더만. <laughs> 아무튼 뭐 주력이 들어왔고, 아무튼 올락은 없어. 올락은. 이날도 뭐 캐리 히로시마 승, KT 마인승까지 들어왔는데 부천 오버가 안 났지. 부천이 너무 늦게 골이 들어갔지. 그러니까 언더 나갔지. 이날 만약에 부천이 전반전에 골이 한 골이라 들어갔으면 오버가 났거든. 아무튼 올락은 거의 없다고. 또 그리고 뭐 이렇게 주력 뭐 부주력, 어차피 주력 부주력 둘 중에 하나만 들어와도 수익이 좀 난다고. 손해를 안 보잖아. 쭉 가다가 이제 한 번씩 올킬하고, 그다음 좋은 경기 나오면 한 30공에서 50공 가고, 그럼 무조건 수익 나. 토토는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. 아시겠죠? 본인이 돈이 존나게 많다, 통장에 시불에 1,000억씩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뭐 본인이 알아서 베팅하면 되는데, 웬만해서는 방향처럼 베팅하면은 거의 손해를 안 봐. 아시겠죠?
<clears throat> 아, 목이 잠긴다. 자, 가보자. 자, 오늘 이제 1화가 한 경기 있는데, 지금 여기. 자, 이 핵심 뭐야, 핵심. 응? 핵심. 자. 핵심. 일단은 뭐, 양선발은 뭐, 도칭 개칭이야. 근데, 이 지금 모스가 이 친구가 좀 더 잘하고 있어. 근데 거의 비슷하다 보면 되고, 지금 양 팀의 핵심이 뭐냐고. 빠다 아니야, 빠다. 아, 빠다. 빠다 차이. 빠다 차이. 지바가 한 수 위다. 지금 6월달 초부터 요미 빠다가 너무 안 터진다. 물론 뭐 전전 경기 때 뭐 스리런도 나왔고 하지만 그거는 대타고. 아무튼 간에 지금. 근데 지금 지바 같은 경우는 교류전 시작부터 지금 빠다가 지금 너무 좋잖아. 너무 좋아. 그래서 지금 뭐 이 경기는 지바가 역배지 이거. 정배네? 지바가 정배 받는 게 맞지. 그래서 일단은 뭐 지바서 <clears throat> 그리고 <clears throat> 뭐 또 9대3이고, 어? 워싱턴. 나 6대3으로 봤는데. <laughs> 아, 오늘 승부에 존나 어렵더라고. 자, 보자. 볼티 6대0. 애틀란타 이겼네. 근데 저 경기는 애틀란타 경기는 어려웠고, 양키스 졌고, 애리조나는 존나 좋아 보였고, 근데 화사 홈이라 씨발 좀 걸렸고, 밀워키 졌고, 미네소타 졌고, 컵스 졌고. 오늘 근데 경기가 몇 개 없었잖아. 보스턴 지고 있고, 샌디 지금 지고 있고. 자, 가보자. 자르고 삼성. 삼성. <clears throat> 자, 하나 장줄, 장줄. 그리고 하나 더. 자르고 키움, 기아. 오버. 나는 오늘 영철이 아니면 영철이 아니면 윤화가 존나 와르르 털릴 것 같아. 둘 중에 하나 선발은. 왠지 투수전으로는 안 갈 것 같아. 근데 방장은 저 경기는 오늘 안 갈 거야. 자, 그리고 KT. 자, 이제. 자, 헤이수가, 정경기 때 좀 많이 틀렸지. 많이 틀렸는데, 확실히 안정감은, 헤이수가 좀 더 나아. 치레이노스보다는 헤이수가 좀 더 낫고, 지금 KT가 몇 번이야?
KT가 역배네. KT 역배. KT 풀. KT 풀. 그리고 언더까지. 자, NC, NC, 롯데. 자, 이게 지금 NC가 지금 몰리고 있지? 이 NC가 <clears throat> 전전 경기 때, 저기 쓱 상대로 8회 때 모든 불펜이 나왔는데 모든 불펜 다 완전 쓰레기였어. 그게 이제 그게 다음 날까지 원래 영향이 가거든. 근데 그냥 또 NC가 이겼어 다음 날. 이것은 뭐냐면 확실히 관계자, 그러니까 투수 감독들이 역할을 좀 잘해주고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오늘 라일리 <laughs> 대 데이비슨인데, 아니 씨발 워싱턴 홈런 치는 거 씨발 나와가지고 보고 있는 나 <laughs> 보고 아유 진짜 멀티 안 된다. 오늘 라일리 대 이제 데이비슨인데, 안 씻어, 안 씻어. 확실히 지금 NC가 집중력이 되게 좋아. 뭔가 모르게 한번 좀 정경기 때 똥을 싸면은 다음 경기 때 되게 집중력이 좋은 것 같아. 자, 그리고 두산, 쓱. 자, 이 경기 원준이 대 화이트인데 원준이 <laughs> 지금 나름 그래도 두산이 지금 빠따가 좀 터지고 있는 편이야. 근데 이 화이트 공을 칠 수 있을까? 저 오늘도 두산, 이 씨발 두산, 뭐 땅볼, 플러스 뜬공 플러스 병살, 씨발 존나게 나온다. 쓱쓱. 자, 아무튼 이제 9회 초네. 그러니까 지금 워싱턴이 지금 자 불펜이 안 좋잖아. 근데 이 빠따의 힘으로 지금 이기고 있는 거라고. 그 불펜이 안 좋은 팀들은 확실히 빠따가 좋아야 돼. 대신에 이제 불펜이 좋은 선발이랑 불펜이 좋은 팀들은 기회를 다 살려야지. 주자 나가면은. 유일하게 주니치가 그런 야구를 잘하잖아. 항상 걔네들은 선발 그리고 불펜 먼저 돈을 써. 그 다음 빠따야. 마지막에 빠따야. 걔네들 항상 그래. 감독이 바뀌어도 항상 그래. <laughs> 항상. 자, 아무튼 간에 9대3? 좀 충격적인 패배다. 9대3, 9대3이에요. 9대3까지 생각 못했는데. <laughs> 자, 아무튼간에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은 오픈방 링크 있어요. 예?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토사장 잔고 같이 터실 분 신청하세요. 이 패키지에 대한 내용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이제 여기다가 패키지 신청하시면 돼요. 예? 댓글 달아도 되고 메시지 여기 채팅 쳐도 되고. 근데 여기다가 달면 내가 못 봐. 여기다 달면 내가 못 본다고. 채팅 쳐, 채팅. 또 오니가. <laughs> 맞습니다. 개털림, 씨발. 아, 워싱턴 무섭다, 씨발. 아니, 한참 씨발 못하다가 갑자기 빠다가 흐르니까 존나 잘하네. 자, 이따 봅시다.